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불꽃야구 비시즌을 둘러싼 가장 주목받는 변화와 새로운 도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 야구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해설진 이동과 젊은 선수의 성장 스토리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소식 정리를 넘어 한국 야구 판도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까지 이어집니다. 겨울이 찾아오고 비시즌에 접어들면서 불꽃야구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소식들이 연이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중국 무대로 향한 선수의 도전, 해외 리그와의 연결, 지도자로서 새로운 길을 걷는 인물들까지 겉으로 보면 흩어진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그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드러납니다. 바로 불꽃야구라는 무대를 거쳐간 인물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가장 큰 관심을 끈 소식은 해설위원의 이동입니다. 오랜 기간 방송사를 통해 익숙한 목소리로 야구 팬들과 만나왔던 인물이 새로운 플랫폼을 선택했다는 점은 단순한 이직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중계 환경의 변화이자 시청자층의 이동, 그리고 야구 콘텐츠 소비 방식 자체가 달라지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한 개인의 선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OTT 플랫폼을 중심으로 한 중계 경쟁, 슈퍼매치라는 상징적인 콘텐츠, 그리고 그 안에서 해설이 차지하는 비중까지 모두 다시 조명받게 만듭니다. 특히 경기의 흐름을 읽어주는 해설, 선수의 심리를 짚어주는 설명, 그리고 과하지 않으면서도 정확한 언어는 요즘 시청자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요소입니다.
이쯤에서 잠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한편 같은 시기, 그라운드 안에서도 조용하지만 중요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베테랑의 은퇴로 생긴 공백, 그리고 그 자리를 노리는 젊은 선수들의 경쟁은 언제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불꽃야구를 통해 얼굴을 알린 신인이 프로 무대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그 가능성은 어디까지인지 역시 이번 시즌을 앞두고 놓칠 수 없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은 두 갈래입니다. 하나는 중계석에서 벌어지는 변화, 다른 하나는 그라운드 위에서 시작되는 경쟁입니다. 이 두 흐름이 어떻게 맞물리며 앞으로의 야구 판도를 바꿔갈지 다음 부분에서 본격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택근 해설위원의 이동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야구 팬들 사이에서는 여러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단순히 방송사를 옮겼다는 차원을 넘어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선택이 나왔는지가 핵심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지상파 스포츠 채널을 통해 중계를 해왔던 해설위원이 OTT 플랫폼을 선택했다는 사실은 야구 중계 무게중심이 서서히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해설위원의 역할은 비교적 고정된 틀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정해진 시간, 정해진 화면 구성, 그리고 정해진 시청자층을 전제로 경기를 설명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OTT로 무대가 옮겨지면서 상황은 달라집니다. 시청자들은 더 자유롭게 경기를 선택하고 원하는 장면을 반복해서 보고 해설의 말 한마디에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해설위원의 언어 선택, 분석의 깊이, 중립적인 시선이 훨씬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택근 해설은 바로 그 지점에서 강점을 보여왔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현역 시절 쌓아온 타자 경험을 바탕으로 한 타격 분석, 데이터에만 치우치지 않고 실제 그라운드 감각을 함께 설명하는 방식, 그리고 특정 팀이나 선수에 과도하게 기울지 않는 중립성은 꾸준히 호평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젊은 시청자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복잡한 상황을 풀어내는 설명 방식은 OTT 환경과 잘 맞는 요소로 꼽힙니다. 티빙 합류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이 이동이 단기적인 선택이 아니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슈퍼매치라는 대표 중계 컨텐츠를 중심으로 티빙은 야구 중계를 통해 플랫폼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흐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해설위원은 단순한 목소리가 아니라 컨텐츠의 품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택근의 합류는 그런 전략적 판단의 연장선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 이동이 기존 중계 질서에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해설위원 역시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고 시청자들은 특정 해설을 따라 플랫폼을 이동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앞으로 더 많은 해설과 캐스터들이 자신의 색깔과 방향성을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택근 해설위원의 선택은 개인의 커리어 변화이자 동시에 야구 중계 환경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무대에서 어떤 조합이 만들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시청자들은 무엇을 기대하게 될지 다음 부분에서 더 자세히 이어가 보겠습니다. 티빙 중계에서 가장 많이 거론되는 장면 중 하나는 해설과 캐스터의 조합입니다. 이택근 해설위원의 합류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자연스럽게 정용검 캐스터와의 호흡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시즌 슈퍼매치를 통해 안정적인 진행과 몰입도를 보여준 캐스터와 분석형 해설의 조합은 OTT 환경에서 더욱 강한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정용검 캐스터의 진행 방식은 빠르면서도 과하지 않고 경기의 흐름을 끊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택근 해설의 차분한 분석과 만나게 될 경우 중계는 자연스럽게 균형을 갖추게 됩니다. 한쪽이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다른 한쪽이 흐름을 정리해주는 구조는 장시간 시청이 잦은 OTT 시청자들에게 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중계 자체를 하나의 콘텐츠로 완성시키는 조건이기도 합니다. 슈퍼매치라는 포맷 역시 이 조합을 주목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특정 팀 팬이 아닌 야구 자체를 즐기려는 시청자들이 몰리는 경기인 만큼 해설의 중립성과 설명력은 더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편파적이지 않으면서도 상황의 핵심을 짚어주는 해설, 그리고 과한 연출 없이 경기에 집중하게 만드는 캐스터의 진행은 슈퍼매치의 성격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시청자 반응의 속도입니다. OTT 중계에서는 해설의 한 문장, 캐스터의 톤 하나에도 즉각적인 피드백이 이어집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두 사람의 호흡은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의 말을 끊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순간에는 과감하게 의견을 덧붙이는 균형 감각이 요구됩니다. 이택근 해설이 보여왔던 정확한 언어 사용과 정용건 캐스터의 안정적인 진행은 이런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조합으로 평가됩니다. 결국 이 조합에 대한 기대는 단순한 궁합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티빙이 어떤 방향의 야구 중계를 지향하는지, 그리고 시청자들이 앞으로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를 가늠하게 만드는 지표입니다. 중계진의 선택은 곧 플랫폼의 색깔을 드러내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시선을 다시 그라운드로 돌려 실제 팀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변화와 경쟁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계석의 변화가 외부 환경의 흐름을 보여준다면 그라운드 안에서는 훨씬 현실적인 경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KT 위즈는 2026 시즌을 앞두고 내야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맞이한 상태입니다. 오랜 기간 팀의 중심을 지켜왔던 베테랑의 은퇴로 인해 특정 포지션 하나가 아니라 내야 전체의 판이 다시 짜이고 있다는 점이 이번 상황의 핵심입니다. 유격수와 2루, 그리고 백업 자원까지 모두 경쟁 구도에 들어가면서 캠프의 분위기 역시 이전과는 달라졌습니다. 이미 자리를 굳힌 주전이 있는 구조가 아니라 젊은 선수들이 같은 출발선에서 평가를 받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작은 장점 하나, 훈련 태도 하나가 곧바로 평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무리 캠프는 그 출발점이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이 기간 동안 단순한 기술보다는 성장 가능성과 적응력을 중심으로 선수들을 바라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수비 위치 선정, 기본기 안정성, 그리고 상황 판단 능력은 시즌을 길게 끌고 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내야는 한 번의 판단 실수가 곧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이름들이 자연스럽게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에 알려진 유망주뿐만 아니라 불꽃야구를 통해 대중에게 먼저 얼굴을 알린 선수 역시 경쟁 구도 안으로 들어왔다는 점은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는 방송 프로그램 출신이라는 이력이 더 이상 장벽이 되지 않는 환경으로 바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프로 무대에서는 출신보다 현재의 준비 상태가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KT 내부에서는 시즌 개막 전까지 최대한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겠다는 기조가 읽힙니다. 스프링 캠프를 통해 실전 감각을 점검하고 연습 경기에서의 대응 능력을 확인한 뒤 최종 판단을 내리겠다는 흐름입니다. 이는 특정 선수를 미리 밀어주기보다는 경쟁을 통해 자연스럽게 답을 찾겠다는 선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팀 내부의 변화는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관심은 한 가지로 모아집니다. 이런 경쟁 속에서 불꽃야구를 거쳐온 신인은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그리고 이 치열한 구도 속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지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그 중심에 있는 한 선수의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한 이름으로 모아집니다. 임상우는 불꽃야구를 통해 야구 팬들에게 먼저 알려진 뒤 2026 드래프트를 거쳐 KT 유니폼을 입고 프로 무대에 도전하게 된 선수입니다. 방송을 통해 얼굴이 익숙해졌다는 점은 분명한 특징이지만 캠프에서의 평가는 철저히 그와 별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가 바라보는 기준은 과거의 이미지가 아니라 현재의 준비 상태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기 때문입니다. 마무리 캠프에서 임상우가 받은 평가는 조심스럽지만 긍정적인 쪽에 가까웠습니다. 기본기에서 큰 흔들림이 없고 수비와 타격 모두에서 급격한 기복을 보이지 않는 점이 장점으로 언급되었습니다. 특히 내야수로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상황인지 능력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평가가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기간에 눈에 띄는 성과를 내기보다는 시즌을 치르며 점진적으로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유형의 선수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경쟁은 만만치 않습니다. 같은 대학 출신으로 이미 프로 무대 경험을 쌓아가고 있는 유현인을 비롯해 팀 내부에는 젊은 내야 자원들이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이들 역시 각자의 강점을 앞세워 기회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상우에게 주어진 과제는 명확합니다. 자신만의 무기를 분명히 보여주는 동시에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안정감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 지점에서 불꽃야구 출신이라는 이력은 양면성을 가집니다. 한편으로는 대중의 관심과 기대를 함께 짊어지는 요소가 될 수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만큼 냉정한 평가를 받아야 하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캠프의 분위기를 종합해보면 적어도 내부에서는 출신 배경보다는 현재의 경쟁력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임상우에게도 공정한 기회가 열려있다는 뜻이 됩니다. 결국 임상우의 2026 시즌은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당장 주전 자리를 꿰차느냐의 문제를 넘어 팀 내 경쟁 구도에서 자신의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것이 첫 번째 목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베테랑의 공백이라는 큰 변화 속에서 누군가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그 자리가 임상우에게로 향할지 아니면 또 다른 선수에게 돌아갈지는 스프링 캠프와 시즌 초반의 흐름이 말해줄 것입니다. 불꽃야구를 거쳐 각자의 위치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선 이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중계석에서의 변화와 그라운드 위의 경쟁은 서로 다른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결국 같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변화의 순간에 누가 준비되어 있었는가? 그리고 그 기회를 누가 자신의 것으로 만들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야기를 여기까지 따라왔다면 이제 하나의 그림이 또렷하게 떠오를 것입니다. 불꽃야구라는 무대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나 단기적인 화제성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안을 거쳐간 인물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여전히 한국 야구 생태계 안에 남아있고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다음 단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계석에서, 그라운드 위에서, 그리고 팀 운영의 흐름 속에서 그 흔적은 분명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택근 해설위원의 이동은 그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오랜 시간 안정적인 환경에 머무를 수도 있었던 선택지 대신 그는 변화가 가장 빠르게 일어나는 공간으로 향했습니다. 이는 개인 커리어의 변곡점이자 야구 중계 환경 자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제 해설위원은 단순히 경기를 설명하는 역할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 한마디, 한 문장이 시청자의 체류 시간을 결정하고 플랫폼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누가 살아남고 누가 도태될지는 이미 시작된 문제입니다. OTT 중심의 중계 환경은 앞으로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정해진 시간에 TV 앞에 앉아있지 않습니다. 원하는 장면을 선택하고 원하는 해설을 따라 움직입니다. 이 변화는 해설과 캐스터 모두에게 냉정한 기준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분석, 감정에 치우친 언어, 흐름을 해치는 설명은 즉각적인 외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택근 해설이 보여왔던 중립성, 정확성, 그리고 차분한 전달 방식은 앞으로의 환경에서 더욱 중요한 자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그라운드 위의 변화는 더 직접적이고 치열합니다. KT 위즈의 내야 재편은 단순히 한 명의 은퇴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팀의 중심이 바뀌는 순간에는 반드시 새로운 질서가 필요합니다. 누가 주전이 될 것인가? 누가 백업으로 남을 것인가? 그리고 누가 다음 세대를 책임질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동시에 던져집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름값이나 과거의 이력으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오직 지금의 준비 상태와 주어진 기회를 얼마나 단단하게 붙잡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임상우의 위치는 바로 이 지점에 놓여 있습니다. 불꽃야구 출신이라는 배경은 이미 대중에게는 충분히 알려진 요소입니다. 그러나 프로 무대에서 그것은 특별한 보호막이 되지도 자동적인 기회로 이어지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더 빠르게 증명해야 하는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캠프에서의 평가는 시작에 불과하며 진짜 시험은 시즌이 시작된 이후 매 순간의 선택과 대응에서 이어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임상우가 단기적인 성과에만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 KT가 마주한 상황은 한 시즌을 위한 임시방편이 아니라 몇 년을 내다본 구조 재편에 가깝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당장 눈에 띄는 성적보다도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신뢰할 수 있는 선수인지가 더 큰 기준이 됩니다. 수비에서의 안정감, 벤치에서의 태도, 위기 상황에서의 판단력은 기록지에 바로 드러나지 않지만 내부 평가에서는 분명하게 축적됩니다. 불꽃야구를 거쳐간 선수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다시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은 또 하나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방송 프로그램이 프로 무대와 단절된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모든 출연자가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그 기회를 실력으로 증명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 지점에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계석의 변화와 그라운드 위의 경쟁은 서로 다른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질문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빨라진 시대에 누가 준비되어 있었는가? 그리고 누가 그 변화를 자신의 무대로 만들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택근 해설의 선택과 임상우의 도전은 그 질문에 대한 서로 다른 형태의 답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구는 늘 결과로 평가받는 스포츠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비시즌의 선택, 캠프에서의 태도, 보이지 않는 경쟁의 순간들이 쌓여 시즌의 결과로 이어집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변화들은 그 시작점에 가깝습니다. 아직 결론을 내리기에는 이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흥미롭고 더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택근 해설이 새로운 플랫폼에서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정용검 캐스터와의 호흡이 어떤 색깔의 중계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KT의 내야 경쟁 속에서 임상우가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지는 모두 지켜봐야 할 이야기입니다. 확실한 것은 불꽃야구를 중심으로 이어진 이 흐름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다음 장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야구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입니다. 이름이나 화제성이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가는 과정과 변화의 방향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인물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든 그 과정 자체가 한국 야구의 현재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을 지켜보는 것 역시 야구를 즐기는 또 하나의 방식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의 시선을 더 보태자면 이번 변화의 흐름은 특정 인물이나 한 팀의 이야기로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가 어떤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에 가깝습니다. 콘텐츠 소비 방식이 바뀌고 선수와 해설, 팬 사이의 거리가 달라지는 과정에서 기존의 질서 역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속도는 생각보다 빠르고 그 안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주체는 자연스럽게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계 환경의 변화는 앞으로 더 뚜렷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OTT 플랫폼은 단순히 경기를 보여주는 공간이 아니라 해설과 분석, 그리고 시청자 반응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엮어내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 환경에서는 해설위원 개인의 색깔과 신뢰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해설을 참고하는 수준을 넘어 해설을 선택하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택근 해설의 행보는 하나의 실험이자 동시에 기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라운드 위의 경쟁 역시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KT 위즈의 내야 재편은 단기적인 전력 보강이 아니라 팀이 앞으로 어떤 야구를 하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안정적인 베테랑 중심의 구조에서 벗어나 경쟁을 통해 새로운 중심을 세우겠다는 선택은 리스크를 동반하지만 동시에 가능성을 넓힙니다. 이 과정에서 임상우와 같은 신인에게 주어지는 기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팀의 미래 구상 안에서 자신이 어떤 역할을 맡을 수 있는지를 증명해야 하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임상우에게 이번 시즌은 결과보다도 메시지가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주전 경쟁에서 당장 밀리더라도 어떤 모습으로 경쟁에 임했는지, 어떤 부분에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었는지는 이후의 평가에 그대로 남습니다. 야구에서는 한 시즌의 성적보다 그 선수가 어떤 곡선을 그리며 성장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게 작용하는 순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은 바로 그 곡선의 출발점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됩니다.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누가 자신의 위치를 명확히 인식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위치에 맞는 준비를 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중계석이든 그라운드든 선택의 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찾아옵니다. 다만 그 선택 이후의 결과는 준비의 깊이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불꽃야구를 거쳐간 인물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다시 평가받고 있는 지금의 장면은 그 사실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간은 이 선택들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증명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 과정을 지켜보며 평가할 것이고, 그 평가 역시 다시 새로운 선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흐름이 계속되는 한 불꽃야구를 둘러싼 이야기는 쉽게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또 다른 시작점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